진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 저 많이 무서워해요.
파이팅. 아, 제발! 아!
잠시만요. 잠시만.
형, 근데 그렇게 생각하자.
어떻게 생각할까?
저 사람도 사람이야.
아, 맞아. 사람이야. 아.
아니야, 일로 일로 일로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<laughs> 야!
감사합니다. 죄송합니다.
못 가져갔는데요?
못 가져왔어? 아, 도훈아.
형이 가져와.
아니야, 한번 부탁할게. 일단 손 잡자. 일단 손 잡자.
이 되죠.
아, 일단 손 잡자.
맞아.
일단 손을 잡. 손 잡아줘. 손 잡아줘.
건들지 마세요.
나눠 가지면 돼.
네.
예. 자, 이쪽으로 와. 이쪽에 있어.
오.
하나, 둘, 셋.